강릉 가볼만한곳 허균, 허난설헌 기념공원에 마실 다녀왔습니다. 혼자 떠난 강릉여행에서 어딜 가볼까 고민하다가 숙소에서 추천한 허균, 허난설헌 기념공원으로 향했습니다. 공원이라 이름 붙여진 이유가 있었네요. 기념관으로 향하는 길이 산책로 비슷하게 꾸며져 있었습니다. 공원의 중심에는 허난설헌 동상이 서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허난설헌은 이름이 아닌 호로, 이름은 허초희라고 합니다. 허균, 허난설헌의 작품과 이야기가 전시된 기념관으로 들어가 봅니다. 기념관 내부에는 허씨 집안의 이야기와 함께 허균, 허난설헌의 작품들을 전시하고 있었습니다. 예전 같으면 천천히 둘러보았겠지만 빠르게 스치듯 관람을 진행했습니다. 탁본 체험은 아쉽게도 코로나19로 인해 정지된 듯해 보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작품인 홍길동전의 목판본입니다. 세로로 작성된 것이 눈에 띄네요. 기념관을 나와 다시 공원으로 왔습니다. 공원에는 허씨 오문장 시비가 서 있었습니다. 갑자기 쏟아지는 여름 장마, 비를 피해 생가터로 들어갔습니다. 근데 이곳도 야외라고 봐야겠네요. TV에서 보았던 옛집의 모습입니다. 비가 와서 그런지 정말 저 혼자였습니다. 그때 나타난 허난설헌의 초상화. 강릉으로 여행 가실 일이 있다면 허균 허난설헌 기념관에 들러보시길 바랍니다.